중심을 잘 잡아서, 네, 중심을 잘 잡아서, 그 다음에 조화를 잘 이루는 거예요. 네, 조화를 잘. 이게 중하고 화, 중화에 이르도록 한다. 이게 치자입니다. 이르도록 한다. 이게 중용의 핵심이에요. 자, 중용을 가지고 대학과 연계돼서 율곡은 전체를 꿰뚫어서 이렇게 안내한 겁니다. 저도 공부해 보니까 이렇게 정리되는 게 딱 맞다. 제가 해봐도 그래요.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자, 중용에서 제일 먼저 천명지성이라고 해요. 예, 천명. 하늘이 명령했다. 이게 하늘이 프로그램을 깔아놨다. 천명, 지위, 성. 이게 이제 본성이에요. 자, 요걸 대학하고 연결을 딱 하시면 돼요. 대학에서는 이 본성이 하늘에서 천명, 하느님의 명령이 그대로 딱 본성에 새겨져 있다. 이걸 뭐냐면 대학에 오면 이거는 중, 중용에서 표현한대요. 중용이 대학 공부를 해서 중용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대학에는 뭐라 해놨냐면 명덕이라, 명덕. 이렇게 정리가 딱 돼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하느님의 명령된 프로그램이 본성이 이게 덕성이에요. 뭐 밝은 덕성이 명덕. 밝은 덕성이 하느님이 프로그램을 깔아줘서 갖추어져 있다. 이걸 뭐 인의예지신 여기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나. 이게 본래 여러분 본성 속에 다 구현되어 있다, 갖추어져 있다. 예. 갖추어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솔성지, 솔성지 도라 그래요. 인간이 가야 될 길인데 요거는 뭐냐면 자, 밝은 덕성 인의예지신을 갖추고 있는데 요걸 요걸 밝혀야 돼요. 명. 그래서 대학에는 대학 지도는 제명명덕하고 밝은 덕성을 갖추고 있는데 이거는 뭐 하느님이 명령해서 깔아놓은 본성에 인의예지신 밝은 덕이 갖춰져 있는데 솔성지도라. 솔성 따라서 본성을 따라서 걸어가는 그 이걸 길이라. 본성을 따라서 걸어가는 거 뭐 밝힌다, 끄집어내서 사용한다 이 소리예요. 어. 이게 이제 대학에서는 제일 먼저 대학을 가르치는 것은 제 명명덕 하는 데 있다. 내 밝은 본성 인의예지신 갖추고 있는 거를 요거를 뭐 밖으로 드러나게 하는 데 있다. 자, 그 다음에 솔성 수도지교라.
수도지교라. 자, 길을 따라서 쭉 가는데 뭐 단계가 있어요. 수준이 여러분들이 상품이 있고 중품이 있고 하품이 있고 상중에서도 상중하가 있어요. 상중하. 중에도 상중하, 하에도 상중, 이렇게 사람마다 수준 차이가 있지. 그 수준 차이를 잘 알고 차근차근 안내하는, 예, 가르치는 안내. 잘 가르치는. 요게 뭐냐면 대학에서는 제 신민한테 있다. 제 신민. 신민이 백성을 새롭게 한다. 혹은 친민이라고 합니다. 신민. 백성을 새롭게 한다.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이제 깨달아서 내 이웃도 깨닫게 도와준다. 그럴 때 가르침이 똑같지 않으니까 맞춤식 서비스를 잘해서 가르쳐야 된다. 왜? 수준이 차이가 있다. 네. 그래서 이 수준 차이를 잘 알고 가르치는 게 이게 신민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똑같이 예, 이 강의를 그대로 정리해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어디로 갔냐면 제신민하면 밝아지죠. 이웃이 다 밝아지면 지어지선이라. 자, 멈추게 된다. 지어 지선, 지극한 선에 멈추게 된다. 여기에다가 목적지를 정해놨어요. 내가 밝아지고 이웃도 밝아지게 도와주었어. 우리 모두 다 함께 잘 사는 지극한 선의 경지, 이게 지선. 여기에다 공부를 해보자고. 이게 선은, 선은 전체를 이롭게 하는 거야. 전체를 이롭게. 전체를 이롭게. 근데 이게 그 전체를 이롭게 하는데 이게 지극한 선, 선의 꼭대기, 마지막 자리까지 딱 올라가는 거예요. 지극한 선은 뭐냐면 전체를 이롭게 했는데 이롭게 했다는 생각이 없는 단계. 내가 나한테 했을 때 지선이야. 내가 니한테 잘해줬다, 너를 깨닫게 해줬다 이러면 지선은 아니고 뭐요? 이롭게 했으니까 선은 해당되는데 지극한 선, 선의 경지에서 제일 끝까지 이른 것은 아니다. 선의 경지에서 제일 끝까지 이르게 되면 내가 나한테 한 거라서 누구한테 해줬다는 상이 남지 않은 것을 말한다고요. 이게 그래서 선의 끝자락이라고 그래요. 이걸 뭐 불교에서는 바라밀행이라 그런다.
그래서 이롭게 하면 보시인데 불교에서는 보시가 끝이 아니고 보시 바라밀이 끝이다 하는 게 이게 이제 지선에 해당된다. 지극한 선. 뭐, 한 적이 없어. 어, 내가 나한테 한 거라서. 그래서 예, 지극한 선에 이르도록 한다. 자.